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프리카TV BJ 큰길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아프리카 보시는 분들 오른쪽 하단에 up 버튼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네. 자, 그리고 지금부터 대망의 아마도 서바이벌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대회에 앞서서 오늘 지금 현재 이 경기가 첫 경기예요. 첫 경기인데, 야, 이 서바이벌 대회를 진행하려고 정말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BJ분들 연락 한 분 한 분씩 연락드리면서, 이런 대회 하려는데 같이 하실래요? 하면서 물어보면서 정말 많은 팀들이 모였는데요. 총 32팀이 모였어요. 네, 32팀인데 한 팀당 5명씩 총 160명이라는 인원이 모여가지고 저희가 이 대회를 이번에 진행하게 됐습니다. 네, 그리고 약간 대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대회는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인크래프트의 서바이벌 최강자를 가리는 그런 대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1경기, 제1경기 시작하기 전에 우리 팀장분들 소개를 잠깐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솔리님부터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솔리님 앞으로 저희 앞쪽으로 와주시겠어요? 네.
네.
네. 자, 솔리님 한번 부탁드릴게요. 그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솔린이고요. 저는 그냥 예선에서 떨어질 거라서,
왜 벌써부터 그렇게 생각을 하고 계세요? <laughs>
예선에서 떨어질 거라서 뭐, 그냥 재미로 하는 겁니다.
이겨야죠.
알겠습니다. 우리 솔리님은, 아프리카에서 방송을 하고 계시는 분이 현재. 맞죠? 네네.
네.
BJ로 활동하시니까 여러분들 솔리님 방송도 앞으로 많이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솔리님, 네, 그러면 위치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ughs>
자, 다음은 우리 리드님 모시겠습니다. 리드님. 어디 계시죠, 리드님?
아, 네. 여기 레드, 네.
리드님이 어디 계시죠? 리드님.
여기 레드팀입니다, 레드팀.
저기 계시는데, 아, 리드님이 약간 쑥스러우신가 봐요. 네, 리드님을 그러면 잠깐 넘기고, 네, 리드님은 방송을 하시는 분인데, 이번 대회에 또 같이 함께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네. 자, 그리고 다음 팀, 어느 팀을 먼저 할까? 우리 예구리님 팀 먼저 소개를 하도록 할게요. 예구리님.
안녕하세요, 예구리입니다.
<laughs> 네, 옆으로 와주세요. 네.
안녕. 아, 옆으로 오면 됩니까?
아,
네.
여기, 여기.
아, 제 옆으로 오시면 돼요. 네.
여기, 여기.
네.
기모찌.
자, 그리고 우리 예구리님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컨텐츠 BJT, 아, 그거 뭐래. 컨텐츠 BJ, 마인크래프트 컨텐츠를 하고 있는 예구리 한마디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와우, 스무스한데요?
아, 매우 스무스하죠?
<laughs> 자, 우리 예구리님도 마인크래프트를 꽤 오래 하신 분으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근데 중간에 잠깐 사라졌다가 다시 최근에 들어서 방송을 하고 계시는 분이죠. <laughs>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우리 예구리님 팀도 참가하게 되셨습니다. 자, 예구리님 오늘 경기 잘 지켜보겠습니다.
네. 아, 퍼벌, 아, 안 되는데.
아, 퍼블이요?
안 되는데.
<laughs> 아, 알겠습니다.
하지 마십시오.
자, 그러면 자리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팀이죠. 시청자 팀의 우리 지키님 팀장님, 지키님 모셔보겠습니다. 지키님.
네, 안녕하세요.
아유, 팀원분들이 다 나와주시네. <laughs> 아, 예, 반갑습니다.
와우.
예, 저랑 같이 제 옆에 서셔가지고 제가 보는 방향 같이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자, 우리 지키님 팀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자칭 시청자팀 대표 지키팀입니다.
아, 네, 지키팀. 보니까 팀원분들이, 야, 다섯 분들이 스킨을 다 맞추셨어요. 야, 아, 그러고 보니까 저쪽에 우리 솔림님 팀도 한복으로 다 맞추고 오셨는데, 야, 스킨을 맞추고 오신 팀분들이 많네요.
네, 그러네요.
네, 그러면 우리 지키님 팀은 이번 경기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아, 저희 팀은 일단 시작하자마자 다 낙사하고 죽으려고요.
아! <laughs> 왜, 아, 잠깐 이상한데. 이 팀들이 다, 내 팀 다 팀장분들이 다 뭐, 퍼블을 한다니, 벌써 죽는다니, 낙사를 해서 혹시 빨리 죽기 대회 아니죠? <laughs> 네.
음,
빨리 죽기 대회로 착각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러시면 안 돼요. <laughs> 자, 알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우리 지키님 팀도 자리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심연님하고 리스빈님, 자, 와주시고요.
네?
자, 이번 제1경기, 리스빈님이 보셨을 때 1경기 어떨 것 같습니까?
네. 이 경기 아주 중요해요. 진짜 중요한 경기예요.
아, 그렇죠.
네.
자, 가장 처음으로 진행되는 경기니까 중요하겠죠?
이 경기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이 경기는 진짜 아주 기대가 되는 경기로 이렇게 보입니다. 아, 진짜 완전 엄청 잘해 보여, 지금.
<laughs> 아, 그래요, 그래요. 맞아요.
어우,
우리가 연습 경기를 전에 진행을 했었는데, 야, 처음에는 약간, 처음 하신 분들이 낙사를 조금 하긴 했어요. 근데, 한 번 하고 나니까는 다들 잘하셔. 그러지 않았습니까, 심연님?
네, 다들 열심히 잘하시더라고요.
예.
근데,
자, 우리 심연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 예, 이 서바이벌 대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저하고 정말 많은 고생을 해주신 우리 제작자이시면서도 플러그인 이 부분을 정말 신경을 많이, 많이 써주신 분이십니다. 예, 여러분 우리 수고해주신 저하고 진짜 땀 삐질삐질 날밤 새가면서 이 플러그인 수정하고 오류 고치고 하신 우리 심연님한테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박수!
네.
짝짝짝짝짝짝.
자, 그러면 우리 팀장분들은 각 방에 가셔가지고 준비해주시면 되겠고요. 네, 진행은 우리 서버를 통해서 네, 카운트다운이 뜰 거니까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우리 심연님, 리스비님,
예.
네.
1경기. 앞으로의 이 서바이벌 대회, 오늘 1경기, 이 앞으로의 있을 경기를 대표로 해서 가장 첫 경기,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 또한, 그 다음 경기에 있을 분들의, 본보기가 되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laughs>
그렇죠.
예.
야,
당연히 그렇죠. 이 경기를 잘
그렇겠죠. 네.
정말, 그렇죠, 그렇죠.
치러야지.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되죠. 네.
그렇죠. 그래야죠. 아하, 역시.
<laughs> 야, 그렇죠. 우리 리스비님도 아프리카에서 예, 방송하시는 BJ분이시고요. 예, 우리 리스비님도 오늘 같이 저와 함께 해설을 맡아주셨고요. 우리 리스비님 방송도 많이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우후!
자, <laughs>
리스빈이에요.
아, 이걸 또, 틈새 공략을?
<laughs>
아하.
자, 그러면 우리 대회를 이제 진행해 볼까요?
예.
<laughs> 네, 네.
그러죠. 예.
갑시다.
그러면 우리 리스비님과 심연님은 제가 보는 시야를 같이 따라와 주셔가지고 봐주시면 돼요.
예, 알겠습니다.
네네.
예, 예.
네. 리스비님 혹시 모르시면은 그 디스코드 통해서 채팅으로 쳐주시면 어떻게 하라고 릴룽님이나 심연님이 알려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시야를 어떻게 본다라든지 그런 걸 모르신다면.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서바이벌 대회. 아마도 서바이벌 대회. 자, 제가 아마도 하면 서바이벌 대회 한 번만 이야기해 주실까요? 아니다, 아니다.
예.
제가 아마도 서바이벌 대회 하면 화이팅 한 번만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자, 아마도 서바이벌 대회 화이팅!
화이팅!
자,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그러면 우리 팀장분들 다 준비되셨다 생각을 하고 카운트와 동시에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우리 진행자 릴룽님 그 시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카운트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제 1경기입니다.
아, 마음이 떨리네요.
떨린다.
아, 자, 이때, 어우, 야, 소름이 돋는데.
와, 떨린다, 진짜. 진짜 떨리네요. 오.
자, 소름, 이 와중에 이제 시작하게 됩니다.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경기 시작됐어.
자, 처음에 시작되면은 낙사가 안 되게끔 잘, 벌써 4명이!
벌써!
아니, 벌써 시작과 동시에 예구리님 팀 4명이 낙사를, 아니, 아까 말했던 그 퍼블이 이건가요?
와, 이거 인데요? 아, 야, 야, 이거 아주 심각한데요?
야, 이거, 이렇게, <laughs> 자, 이거,
이거는, 이건 그린팀을 한번,
자, 혼자 남았어요. 솔트님이 혼자 남으셨는데, 처음부터 한 명이 남았습니다.
이게,
야, 이거 예상치 못한 지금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자, 레드팀이죠. 레드팀은 지금 두 분이 모여 있으시고요. 레드팀이 리드님 팀이죠. 리드님 팀. 네. 자, 리드님 팀 착지하셨고요. 자, 다. 블루팀. 우리 솔리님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솔리님 팀. 자, 파밍을 지금 하고 있고요. 무기를 지금 착용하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파밍. 자, 그린팀에 지금 낙사를 네 분이 하시고, 자, 마지막까지, 혼자 남으신 솔트님, 지금 혼자, 자, 파밍을 돌아다니시고 있으신데요. 이거 진짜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자, 우리 연습 경기를 진행해보신 리스비님과 우리 심연님도 아시다시피 혼자 남았더라도 1등 가능성이 있어 보이나요?
아, 근데,
아유, 그래도 노력만 한다면은, 근데, 저는, 아이고,
아, 예. 네, 제가 봤을 때도 이거는 좀 아니다.
아이고,
<clears throat>
아유, 그래도 힘내세요.
예, 하실 수 있어요.
예, 아직 탈락된 건 아니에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네, 아직 게임이 안 끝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길 수 있습니다. 화이팅!
자, 솔트님의 혼자서 파밍하는데, 자, 여기서 블루팀과 레드팀이 보입니다.
자, 좋아요.
블루팀과 레드팀. 자, 팀장이신 우리 리드님과 블루팀이 지금 어느 팀이죠? 블루팀이? 자, 블루팀이 솔리님 팀이네요. 네, 2대2.
네, 소리님입니다.
자, 지금 두 팀이 만났는데요.
이야. 어허, 이거, 아직 몰라요. 이렇게 맞아도 이렇게 파밍을 잘하면 후반에 또 이기는 경우가 있어요.
자, 이렇게 지금 계속해서 앞에서 파밍을 하고, 뒤에서도 계속 파밍하면서 가고 있군요. 네.
오,
자, 초반에 이렇게 싸우게 되면은 후반 가서 약간 파밍을 못했기 때문에, 자, 파밍 잘 된 팀한테 혹시 밀릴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당연하죠.
자, 블루팀 한 명이 합세하죠, 지금. 네. 블루팀 지금 4명입니다, 4명. 자, 1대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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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대4.
이거 위험한데요, 이거.
어허.
자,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블루팀 4명이 지금 파밍을 못하고 있어요.
어허, 위험해요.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되면은 그린팀에도 가망성이 있어 보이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제 다른,
그린팀 한 분 남으신 우리.
어허.
그린팀 희망의 빛이
과연 솔트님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는 건가요? 예.
자, 우리 오렌지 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 팀의 알파베타님이, 네, 우리 지키님 시청자 팀이거든요. 네, 어떻게 보면은 오렌지 팀이 한번 기대도 해볼 수 있는 팀이고요.
아,
이 연습 경기 때, 네, 연습 경기 때 정말 화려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셨어요.
제일 유망팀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키님 팀.
엄청 잘하죠. 저 팀은.
연습 경기 때 가장 눈에 띄기도 했고 가장 많이 보였던 선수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아, 그렇죠.
네.
자, 지키님 팀은 지금 세 분이 모여 있고요.
그래서,
자, 계속해서 우리 블루팀, 아까 싸우던 블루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예. 아, 블루팀이 쫓아가다가 다시 파밍을 하고 있군요.
다른 팀과는,
네. 그럼 레드팀 한번 볼까요? 레드팀. 자, 레드팀. 자, 계속해서. 자, 맵이 30초 후에 줄어듭니다. 생존구역이 계속 줄어들죠? 네. 생존구역이 제대로 이렇게 줄어들면서, 우리 참가하시는 팀분들이, 네, 참가하시는 선수분들이 계속 공간이 좁아지면서 만나는 거리가 좁아지거든요. 그래서 더욱 더 자주 만나는 현상이 발생을 하죠. 네. 자, 레드팀이 지금 5분이 다 모였어요. 네.
야,
자, 리스비님, 이 레드팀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은 먼저 뭉치니까 이제 이게 뭐냐, 하라는 것도 더 빨리 확실하게 이제 결속력이 잘 돼 있으니까 빨리빨리 할 수 있고, 모든 면에 있어서.
아, 그렇죠. 어떻게 하면은 한 명을 잡는다 했을 때, 자, 뭔가 조직적으로 팀워크를 맞춘다면 순식간에 한 명을 제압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주 유리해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자, 레드팀 계속해서 파밍을 하고 있고요.
자, 이렇게,
다른 팀 한번 볼까요? 네.
네?
우리 그린팀, 우리 솔트님, 예구리님 팀인데, 예구리님이 벌써 낙사로 죽으셨어요.
네.
아이고, 아이고.
야, 시작하자마자.
그래도 괜찮아요, 아직. 희망은 있습니다.
이게, 아,
이게 또 실력이 아니라 또 아이템 파밍이 또 게임을 좌지우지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렇죠.
아까 전에, 자, 이 와중에 뒤에서 블루팀이 쫓아왔어요.
근데 그 와중에, 이 와중에,
자, 혼자기 때문에,
아, 벌써 위기에 봉착하는 그린팀. 아,
오호,
블루팀 뒤에서 팀원들이 쫓아오고 있죠? 네. 야, 이거 지금 이렇게 맞붙게 되면은 불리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아,
이러면은,
자, 지금 4대1 상황이죠?
에, 오, 야, 이런, 예,
자, 야, 이 상황에서, 자, 도망갑니다. 네. 자, 이 상황을 모면할 수 있을지.
자, 이런 도망가야 돼요.
조기 탈락이 나오나요?
자,
이렇게 되면?
그런데 지금 이 그린팀이 지금 날개를 안 끼고
네.
네.
있어요. 자, 이동을 빨리 하려면 날개를 껴야 되거든요.
아, 이게 아직 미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크루님, 겉날개 장착 안 하시네요.
아,
이제, 꼈습니다.
아, 꼈어요,
꼈어요.
네, 네, 꼈어요.
꼈어요.
꼈어요. 네.
자, 우리 그 날개를 이용해보신 리스비님으로 봤을 때 이 날개는 어떠한 면이 있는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까요?
날개는, 와, 진짜 이게 이동 속도가 날개를 장착해서 이동했을 때 더 빠른 달리기 속도보다 더 빨라요. 그래서 도망가거나 상대방을 추격할 때 아주 유리해요. 그 대신 이게 날다가 건물에 박거나 그러면은 이게 데미지를 입어서 초반에 이 솔트님 같은 경우도 많이 탈락하셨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날개 할 때는 이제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 이거입니다.
아, 양날의
네.
자, 그런데, 아, 날개
검이다.
그렇죠.
컨트롤이 좋은가 봐요. 네, 거리가 조금씩 벌어지는, 아, 뒤에서 쫓아오죠? 네, 쫓아옵니다. 아, 블루팀 빠지나요?
쫓아오고 있습니다, 지금.
아, 빠지네요.
어? 아, 빠지네요.
빠지네요. 네, 빠지네요.
네.
야, 그린팀 여기서 살아남았어요, 지금.
아이고, 살았습니다.
살아남았습니다.
다행이에요.
예. 살았습니다.
야, 이게 그린팀의 희망의 빛이란 건가요?
야, 그린팀 살아남았어요.
아,
예. 아, 이거, 아직 모릅니다. 경기 아직 몰라요.
아직 몰라요.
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자, 우리 레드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또 서바이벌 대회 장점이죠. 예.
레드팀은 계속해서 파밍을 진행 중이고요. 자, 현재 지금 맵 공간, 생존 구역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지금 20초 동안 계속 또 줄어들고 있고요. 20초 후에 또 생존 구역이 또 좁아지는 게 멈춘 다음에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있죠. 파밍할 시간이. 자, 계속해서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다른 팀 한번 볼까요? 우리 오렌지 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렌지 팀, 우리 시청자 팀이죠. 스킨을 맞추어 오신 팀이에요. 지금 현재 팀워크로 봤을 때, 우리 심연님 팀워크로 봤을 때 어느 팀이 가장 팀워크가 잘 맞을 것 같습니까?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 오렌지 팀이 스킨도 맞췄다는 거 보면은 일단 팀끼리 서로서로 먼저 팀워크를 맞춰봤다는 소리 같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아마 그리고 가장 많이 경험을 해봤던 선수들이 분포되어 있는 팀이기 때문에 그런 팀인데도 불구하고 팀워크까지 단련이 돼 있다면 저는 아마 이번 팀이 지금 오렌지 팀이 우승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 그렇죠.
예.
어,
야, 그렇죠. 아, 그런데 모릅니다. 자, 결과는 끝까지 가봐야 하는 겁니다.
예.
당연하죠.
어디까지나 제 생각일 뿐이고요. 아직, 아하,
그러니까 경기 마지막에 데스매치가 있거든요, 또.
예.
그렇죠.
그게 또 운이 좀 작용하는 게 있어서, 예.
자, 그러면 자, 우리 블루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팀, 솔리님 팀이죠. 자, 블루팀은 벌써 어느 자리를 잡고 지금 파밍을 시작한 것 같아요.
아주 순조로워요, 지금.
네, 지금 피라미드 있는 쪽에서 위아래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네, 파밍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자, 이거를 보았을 때 다른 팀이 밑에서 만약에 보이게 된다면 이제 블루팀의 행동이 좀 변동이 되겠죠? 리스비님?
네, 당연하죠. 이게,
네.
여기서 이렇게 순조롭게 파밍을 해도 다른 팀이 보면 이제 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또.
야, 자, 이렇게 되면은 도망가기에도 유리해요. 높은 곳에 있으면은 날개를 피고 이게 또 도망갈 수도 있고, 누가 저기에 타켓이 보이면 또 그쪽으로 빠르게 이동을 해서 쫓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게 벌써 날개를 사용하면서 각자 또 위에서 보면 이제 상자 위치가 또 보이잖아요. 그걸 또 이용해가지고 겉날개를 이용해서 빠르게 파밍하는 모습을 또 보여주네요.
네.
아, 현명한 판단이네요.
그러네요.
네.
여기가 참 좋은, 좋은 위치네요. 피라미드가.
자, 그러면 지금 위기에 지금 혼자서 지금 유일하게 다른 팀들은 5명이 다 살아있거든요. 근데 그린팀만 유일하게 지금 솔트님이 한 분이 계세요. 네. 솔트님 한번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솔트님 건물에서 나와서 지금 계속 파밍을 하고 계시네요. 예. 솔트님이 파밍을 하고 계시고요.
아, 예.
자, 이거 경기는 끝까지 가봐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아직 모르는 거예요.
혹시 모릅니다. 솔트님이, 야, 다른 팀이 싸울 때 막타를 친다거나, 어? 야, 그렇게 해서 나중에 피가 없을 때 갑자기 땅 하고 나타나서 살아있는 사람들을 처단을 해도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근데 지금 봤을 때 솔트님이 의외로, 네, 뛰어난 경기력을 보여주시고 계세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네,
지금 좁아지는 이 생존 구역 안에서 지금 다른 팀을 계속 피해가면서 파밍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런 경기력을 보여준다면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하이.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 레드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팀. 자, 아직까지는 생존 구역이 넓기 때문에 각 팀분들이 지금 파밍에 많이 지금 신경을 쓰고 있어요. 네. 초반에는 빠른 전투적인 것보다도 빠르게 좀 파밍을 해서, 자, 강화, 자기를 좀 무장을 하는 부분이 좀 매우 필요한 부분이죠. 네.
아직까지 그렇게 큰 대치가 있는 건 아직 없는데 조금 있으면 이제 조금 축소되면서 많은 결정.
아, 그렇죠, 그렇죠. 처음에 시작했을 때 레드팀 우리 그 리드님과 한 분, 팀원 한 분하고 블루팀에서 약간의 접전이 있었던 거 외에는 다른 이제 교전은 없거든요, 지금 현재. 네.
그렇죠.